폰 브레이크 강의를 하겠습니다. 이건 어제 게임을 바탕으로 한 건데, 이 강의는 일단 여기서 제 최선의 백의 최선의 수는 C3입니다. C3를 한 이유는 D4, 즉 폰 브레이크를 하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엄밀하게 말하면 D4는 중앙 폰 브레이크입니다. 폰 브레이크의 의미는 폰이 폰을 공격하는 것이기 때문에 폰 브레이크라고 합니다. 일단 여기서는 C3를 해줘야 됩니다. C3를 해줘야지 폰 브레이크를 할 수 있죠. 지금 바로 해버리면, 지금 바로 D4를 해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그냥 망하는 거죠. 그냥 이거는 그냥 망하는 거예요. 지금 바로 D4 해버리면 이렇게 하고 말거든요. 뭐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죠. 이렇게 잡아봐야 뭐 이렇게 잡죠. 이렇게 잡으면 망하는 꼬라지, 망하는 겁니다. 그냥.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폰 브레이크 하려면 최소한 C3를 둬야 됩니다. C3를 두면 이제 나이트가 NA5를 하더라도 비숍이 C2로도 갈 수 있고 그렇게 되는 거죠, 지금. 그래서 C3를 하는 겁니다. 이거는 C3를 하는 겁니다. 얘는 E4 폰은 그냥 나이트로 잡으라 이겁니다. 그냥 잡으라는 거예요. 그렇죠. 난 폰 브레이크 할 테니까 나이트로 E4 폰을 잡으라는 뜻입니다. 그렇죠. 난 폰 브레이크 할 거니 E4 폰을 잡든 마음대로 해라 이런 겁니다. 이게 결과적으로 승부를 가리는 거죠. 승부를 가리는 거. 폰 브레이크의 장점은 컨트롤, 기물들의 컨트롤을 늘려주고, 뭐 기물의 길을 열어주고, 뭐 오픈 파일을 만들고, 내 폰 구조를 좋게 만들고, 상대방 폰 구조를 약하게 만들고, 나쁘게 만들고 이런 거는 아주 사소한 것들입니다. 사실 이게 폰 브레이크로 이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이거는 그냥 이렇게 잡으라는 거죠. 잡으라는 겁니다. 잡으라는 거예요. 원래는 D6가 정수인데 이거 잡으라는 겁니다. 잡는 사람들 많아요. 이거 공짜 폰이라고 생각해가지고 잡습니다. 이렇게. 그때 이제 D4를 하는 겁니다. 중앙 폰 브레이크예요. 이거는 그야말로 중앙 폰 브레이크예요. 0.90이라고 떴는데 이건 사실상 아주 유리한 게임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주도권을 이제 폰 브레이크로 주도권을 쥐는 거죠. 주도권을 잡으니까 상대방은 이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지금 사실상 폰으로 폰을 잡는 것밖에 없습니다. 비숍이 도망가면은 E4 폰은 무조건 잡히게 되는 거죠. 비숍이 도망가면 E4 폰은 무조건 잡히게 돼요. 그것도 공짜로 말이죠. 비숍이 도망가면 무조건 E4 폰이 잡히게 되는 거예요. 근데 먼저 잡더라도 다시 이렇게 잡으면서 선수로 가는 거죠. 선수. 비숍도 공격하고, 그렇죠. 선수가 되는 겁니다. 완전 선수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도.
그 비숍 이렇게 E7으로 도망가는 게 제일 좋지만 뭐 이렇게 도망간다면 다시 A3로 이제 D5는 뭐 중요한 거긴 한데 당장 급한 건 아니에요. 나이트를 쫓는 거기 때문에 나이트 갈 곳이 거의 없어지거든요. A3를 먼저 해주는 게 선수죠. 이것도 1이 되면 이제 이렇게 도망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렇게. 그쵸. 그때 D5 해가지고 나이트를 이렇게 쫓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이래 되면 1.28까지 올라가는 거죠. 지금 이렇게 유리하게 이렇게 이끌어 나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비키면서 이제 선수를 E4 pawn까지 거는 거죠. 그냥. 그리고 이렇게 되니까 상대방이 할 수 있는 건, 여기 상대방이 할 수 있는 것은 폰 브레이크, 중앙 폰 브레이크 하니까 상대방이 할 수 있는 수는 잡는 게 최선인 것 같아요. 보니까 이렇게 피하는 게 최선이라고 하는데 B7으로 피하는 게 최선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여기서는 잡는 게 사람이 두기엔 제일 뭐 행망한 거죠. 이렇게 되긴 하죠. 여기서 뭐 B7으로 이렇게 피하는 게 최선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 최선 아닌 것 같은 내 생각에는 잡는 게 더 좋다고 생각됩니다. 이것도 최선이라고 하는데 사실 여기서 비숍이 피하면 무조건 E4, 5 잡히는 거예요. 이렇게 피하는 이건 악수입니다. 이건 완전 악수예요. 이거는 이렇게 잡아버리면 이거는 BB7이나 castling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내주는 거예요. 이거. 만약에 이게 뭐 이렇게 잡으면은 그렇죠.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잡고 잡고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AH 룩과 비숍, 나이트 다 걸리는 겁니다. 지금. 그리고 체크메이트 위협까지 생기는 거죠. 지금 F7 pawn 체크메이트 위협까지 생기기 때문에 이거는 완전히 망하는 거예요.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그쵸. 이러면은 이렇게 잡거나 이렇게 잡을 수 있겠죠. 이걸 룩을 잡을 수 있고 이런 식이고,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잡았을 때, 아니죠. 이렇게 잡았을 때 이걸 비숍을 잡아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죠. 이건 룩도 공격당하고 피하면 이렇게 잡히는 거죠. 그냥 이렇게 잡혀도 되고 룩도 공격당하고 나이트 공격당하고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완전 세 가지가 다 공격당하는 이런 형태가 되죠. 그래가지고 일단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렇게 잡잖아요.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비숍이 피하는 거. 근데 castling이 최선이거든요. 여기서는.
비숍 피하고 이렇게 하거나 이거 이런 거 할 수 있는데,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제 최선은 뭐냐면은 이제 castling입니다. 무조건 castling입니다. 왜냐면 F7 폰을 이제 보호하는 거기 때문에 룩이 만약에 이거를 일단 비숍을 살리겠다고 이렇게 해버리면 이거는 완전 망하는 거죠. 이렇게 해가지고 메이트 위협이랑 나이트가 동시에 걸립니다. 그렇죠. 그럼 여기서 castling 하게 되면은 그냥 이렇게 잡히는 겁니다. 이렇게 잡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만약 이걸 당하게 되면은 이제 castling이 최선인 거죠. 이렇게 잡는 거, 이것도 결국에는 잡고 잡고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것도 최선이 아니고, 어쨌든 간에 그렇게 되기 때문에 일단은 무조건 폰 브레이크를 당하게 되면 상대방은 할 수 있는 수가 매우 제한됩니다. 대응할 수 있는 수가 매우 제한돼요. 이렇게 되면 그냥 폰 주는 거죠. 폰 주는 거고 castling하고 이렇게 되는, 이게 최선의 진행인 것입니다. 이 폰 브레이크가 그만큼 무서운 거예요. 흑은 지금 얘를 잡는 게 아니었어요. 사실은 잡는 게 아니고 이제 B7 해가지고 하거나 아니면 D6 해가지고 중앙폰을 지키는 거. 그 폰 브레이크를 대비했어야 했는데 대비를 하지 않고 그냥 B7도 하지 않고 심지어는 이걸 미리 해야지 되는데 이것도 하지 않고 그냥 대책 없이 그냥 중앙폰을 잡은 거예요. 이제 중앙폰을 잡은 거란 말이죠. 그러면은 이제 폰 브레이크를 이제 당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폰 브레이크 C3 다음에 D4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이제 비숍이 도망가게 되면 무조건 E5 폰은 잡히게 된다. 그럼 게임이 매우 유리해진다. 그런 겁니다. 그렇다 해가지고 비숍이 피하면은 폰이 그냥 공짜로 잡히는 거예요. 이 castling하는 최선인 쪽에서는. 만약에 이렇게 잡는다 치면은, 반발한다 치면은 이거 잡고 간단하게, 간단하죠. 이거는 이거 간단한 겁니다. 그렇죠. 이 피해도 소용없는 거죠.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지금 이거 망하게 되는 거죠. 여기서 뭐 이렇게 뭐 나이트를 피한다 밀치면은 그냥 체크메이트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폰 브레이크는 매우 강력한 전술이에요. 지금 기물의 길을 열어주고 이런 거 오픈 파일을 만들고 뭐 내 폰 구조 좋아지게 한다. 이것도 중요한 긴 한데 이건 그냥 그런 거고, 가장 큰 것은 이게 이제 유리하게 게임을 한다. 폰 브레이크로. 그리고 폰 브레이크 타이밍도 중요한 것입니다. 여기서 폰 브레이크를 해버리면 완전 망하는 거죠, 거의.
그렇죠. 그러니까 폰 브레이크를 하려면 이제 준비를 해야 돼. 이렇게 준비를. A, C3 같은 이런 C3 같은 이런 수를 떠주고 나서 상대방이 이제 폰을 잡게 된다면 이때 폰 브레이크를 하는 게 딱 이제 이기는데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어쨌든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